이번에는 저만의 러닝 코스 만드는 노하우에 대해서 조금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. 요즘 보면 그 러닝 크루 모임 많이 하시죠? 근데 그런 분들이 너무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좀 문제가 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모여 있는 게 보통 뭐 이런 운동장이라든지 뭐 한강변 이런 데서 모여서 뛰니까 거기 사람이 몰려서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, 그런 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노하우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 그렇게 몰려서 뛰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몰려서 뛰지 않도록 제 노하우를 갖다가 좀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. 뭐 이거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동네 신호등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. 사실 신호등 때문에 동네에서 안 뛰시는 거예요. 이렇게 막 뛰다 보면 예를 들어서 내가 요렇게 뛰려고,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2km다. 근데 내가 10km를 뛰고 싶다. 그래서 이제 2km를 먼저 이렇게 뛰려고 한 바퀴 돌면 자꾸 이렇게 신호에서 잡힐 겁니다. 그러면은 뛸 때 뭐 뛰는 것도 힘들지만 뛸 때 자꾸 신호에 잡히면 힘들어요. 페이스도 떨어지고 몸도 식고. 그래서 이런 코스를 한두 번 뛰어보면 이제 그때부터 안 갑니다. 훈련이 안 되니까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신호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잡히고 여기에 잡히고 여기에 잡히고 그러겠죠. 빨간 신호들에 여기 걸리면 서야 되니까 이렇게 안 가게 돼요. 근데 저는 그 대신에 오히려 이런 신호를 이용을 하면 엄청 긴 코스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방법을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, 바로 이렇게 신호가 많은 구간의 길을 선택해서 가는 겁니다. 그러면 이거는 뭐냐, 어차피 한쪽으로 한 사이드로 뛰어서 갈 건데 신호가 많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, 그런 말씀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오히려 이걸 역으로 이용하면 어떻게 이용을 하냐, 이 신호가 걸렸을 때 의도적으로 신호가 많은 구간을 가다가 신호가 걸리면 건너는 겁니다. 그러면 건너서 이렇게 뛰면은 계속 연결해서 뛸 수 있는 코스가 나와요. 이게 제 노하우입니다. 이 노하우로 뛰면 아무리 그 신호가 많은 곳이라도, 아무리 내가 교차로가 많더라도 이 노하우를 잘 이용하면 여기서 뭐 10km, 20km 코스 그냥 만들어낼 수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여기서 달리기를 시작했어요. 여기서 달리기 시작해서 쭉 뜁니다. 쭉 뛰어서 요 한 블록을 뛰고 돌아서 일부러 신호가 여러 개 있는 코스, 여기 가면 이제 신호가 한, 둘, 셋, 네 개 있죠. 네 개 있는 신호 코스를 타이밍을 보는 거예요. 어차피 내가 엄청 빨리 뛰는 게 아니니까 이거 뛰는데 못해도 분 단위는 걸리거든요. 근데 신호는 보통 한 3분 내로 깜빡깜빡 하니까 이거 여기서 이제 페이스를 조정을 하는 겁니다. 이렇게 들어가서면서 페이스를 진행해서, 그럼 이거 세 개 중에 하나는 내가 뛰어가는 타이밍에 분명히 신호가 걸려요. 이렇게 멀리서 보면서 가니까, 쭉 보면서 가니까 이 신호가 걸립니다. 그럼 여기서 건너는 거예요. 그럼 건너서 쭉 가서 또 이 한 블록 뛰고 한 블록 뛰어 돌아오고 가다가 이제 또 신호가 있어요. 그럼 신호에서 타이밍을 쭉 보는 겁니다. 신호 타이밍을 봐서 딱 걸린다. 그럼 여기서 건너는 거죠. 건너면 다시 쭉 가서 가다가 신호가 여기 하나, 둘, 세 개 있죠. 그럼 이 중에서 하나에서 건너는 겁니다. 딱 건너요. 그럼 이렇게 해서 또 한 블록 돌 수 있고, 이렇게 해서 계속 가다가 또 여기서 한 블록 뛰, 여기서 또 신호가 딱 바뀌었어요. 그럼 또 건너서 쭉 가다가 뭐 여기서 한 바퀴 또 돌아도 되고, 가서 신호가 딱 걸렸다 그러면 다시 건너요. 건너서 이렇게 쭉 돌고, 이런 식으로 가면 이런 블록을 이용해서도 거의 정말 조금 오버하면 42.195km 코스 만들 수 있을 겁니다. 진짜로. 이것도 몇 번 뛰다 보면 신호 그 바뀌는 패턴이 또 보여요. 그러면 신호 바뀌는 패턴이 보이면 그것 따라서 내가 활용해서 페이스도 조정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뭐 이 신호 바뀐 다음에 뭐 얼마 있다 이 신호가 바뀐다, 이게 몇 번 뛰다 보면 보이거든요. 그럼 여기서부터 내가 페이스를 조정을 하는 거죠. 그래서 그 신호에 맞춰서 더 빨리 간다든지 아니면 더 느리게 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뛰는 겁니다. 그러면 굳이 막 한강 안 가고 동네에서 뛰어도 충분히 평지 코스로 해서 미터급 코스를 만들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장점이 뭐냐면 같은 코스만 계속 돌면 좀 지루해요. 저는 그렇거든요. 저는 같은 코스만 계속 뛰면 지루해서 오래 못 뛰는데 이거 이용하면 동네 구경하듯이 멀리도 갈 수 있습니다. 니은자로 계속 가면 돼요. 계단식으로 계속 가면 되거든요. 그렇게 가면 멀리 갔다가 또 잘 쉬지 않고서 잘 돌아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코스를 한번 개발해 보시면 내가 일상에서도 쉽게 뛸 수 있는 그런 코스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요. 이런 분들 한번 참고하셔서 너무 이렇게 한 곳에 유명한 곳에 몰리지 마시고 우리 동네를 뛴다는 생각으로 한번 코스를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